자, 이게 원래 뜻이 뭐냐면 오랑캐 나라에서 온 복숭아라는 뜻이에요.
네. 네. 음, 음, 음. 천도복숭아?
<laughs> 아니에요. 아주 딱딱해요.
<laughs> 이거를 막
껍질은 진짜 딱딱해요. 껍질은 진짜 딱딱해.
모르겠는데요.
무슨 무슨 과자라고 하기도 해요. 뭐 이걸 원료로 해서 만드는 과자. 우리 자주 먹잖아요. 어디 놀러 가거나 하면은. 한자 그대로 말씀드리면 오랑캐의 복숭아. 껍질까지 보면은 복숭아처럼 생겼어요.
네.
자, 그러면 오랑캐를 한자로 보통 뭐라고 하죠? 병자
호란.
호란이죠.
네.
병자년에
네.
그러니까 오랑캐가 난을 일으킨 게 병자 호란이잖아요.
네.
오케이?
네.
병자 오란이 아니라 병자 호란이라고 채팅창.
호란.
호란. 오랑캐 호라고요.
네.
자, 호, 호,
호?
호하고 뭐죠? 무슨 과자?
호두가.
맞췄어요.
네? 맞췄다고요?
왜 안 믿어요? 원래 이름이 호도예요. 호도 과자라고도 하잖아요. 호두가 아니라.
네.
원래 이름은 호도예요. 이게 한자인데 오랑캐 호에 복숭아 도자를 쓰는 거예요.
아, 음,
그게 뭐냐면 이게 그러니까 저 우리나라 북쪽에서 전래가 된 거죠. 오랑캐 애들이 이게 보면은 복숭아처럼 생기긴 했어요.
네.
껍질까지 보면은. 그걸 보고 이제 사람들이 오랑캐에서 온 복숭아라고, 응?
네. 음,
해가지고 호도라는 이름을 쓰기 시작을 했고, 호도의 도자는 뭐냐면 왜 그 도, 복숭아 도, 도원의 결의 알아요?
네.
도원의 결의? 어디에 나와요 그게?
그, 삼국지?
오, 삼국지 다 읽어봤어요?
어, 초등학생 때 읽다가 포기했어요.
오, 그랬군요. 그럼 삼국지에서 가장 존경하는 사람이 누구예요?
전 관우가 좋더라고.
비!
네?
존경하는 사람 누구예요?
네?
가장 존경하는 사람 누구예요?
아, 강성태요.
딩동댕. <laughs> 어쨌든 도원의 결의 하잖아요. 도원의 결의. 유비관우 장비가 무슨 나무 아래서?
네. 복숭아나무.
그쵸. 그 복숭아, 왜 복숭아 나무? 도원. 복숭아 그 나무들이 있는 어떤 공원 같은 데라는 도원의 결의. 거기서 이제 결의를 했다 이거 아닙니까? 도가 복숭아 도라는 뜻이에요. 제가 이 설명 왜 굳이 드렸냐면요. 여러분들이 그냥 어떤 개념 하나, 뜻 하나를 배우셔도요.
그냥 넘어가지 마세요. 그 한자 한자 보통 우리나라 70% 이상이 한자어기 때문에 그 한자 단어 의미를 하나하나 파악을 하시는 게 되게 도움이 많이 돼요.
네.
제가 벌써 이게 뭐라고 말했어요? 병자호란, 병자난이 일어난 오랑캐가 난을 일으킨 거. 임진왜란 뭡니까? 임진년에 왜놈들이 난을 일으킨 거 아니에요? 뭐 이런 역사뿐만 아니라 호도 과자 이것도 어떻게 보면 이건 뭐 시험에 나올 만한 내용은 아니지만 상식으로 알아둘 수도 있고, 그리고 여러분들 심지어 수학에서도 무슨 그런 용어들이 있잖아요.
네.
수학의 용어들 뭐가 있어요? 물론 limit 이런 거는 외래어지만 한자로 된 것도 진짜 많거든요.
음.
미분, 적분 이런 것도 뭡니까? 나눈다는 거예요. 적은 뭐예요? 쌓는다는 거죠. 여러분들은 공부를 안 해요. 안 한다고. 여러분들 이렇게 공부하실 거면요, 그냥 하지 마세요. 그렇죠?